다들 표정도 밝고 발걸음에도 힘이 넘칩니다. 정상에 올라 세상을 내려다볼 순간만 생각하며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산길입니다.
힘들며 쉬어나가더라도
경덕스님과 도우스님이 산행 응원조로 나섰습니다. 스님의 흥겨운 응원가에 다시 힘을 내봅니다. 도롱뇽도 마중을 나왔네요. 사실 평지에서도 숨쉬기가 편하지 않은 라다크입니다. 고도가 높아지면서 호흡도 조금씩 거칠어집니다.
아유, 사랑해요,
라다크의 보통 산들과는 다르게 헤미스 산에는 초록의 나무들이 제법 무성합니다.
다 왔어요, 이제. 2시간만 더 가면 돼요.
지금 10분 되지도 않았다는데요. 왜 이러십니까?
수많은 수행자를 길러낸 산답게 생명의 기운이 넘쳐납니다. 맑은 냇물도 시원하게 흘러내립니다. 지친 발걸음을 잠시 쉬어갑니다. 이곳은 산을 오르는 이들이 발을 담그며 열기를 식혀갈 수 있도록 특별히 마련해 놓은 쉼터라고 합니다.
이 느낌 아무도 모를 거예요. 와, 얼음. <laughs> 발이 너무 시려요.
이제 미소를.
<laughs>
여기까지 올라오는 길 힘들었잖아요. 지금 어때요?
네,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행복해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안 힘들어요?
아니, 피로가 싹 없어졌어요.
잠시 발의 피로도 풀었으니 다시 출발입니다. 오를수록 나무는 줄고 투박한 바위산이 시야를 채웁니다. 옴마니 반메훔, 육자진언을 새긴 돌담 마니닝모입니다. 이 길을 오가는 모든 이들의 안전을 기원하는 라다크 사람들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해당화가 피었습니다. 4000m의 고산에도 이처럼 기적적으로 꽃이 핍니다. 포기하지 말고 조금만 더 힘을 내라는 꽃들의 응원에 다시 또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그냥 올라가다 아니면 말고요, 그치?
아까 스마일.
고창 곰파 이정표를 보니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오르니 암자들이 하나둘 시야에 들어옵니다. 서원이 바로 눈앞에 있지만 오르는 길은 천리길 같습니다. 한 걸음 내딛기도 힘이 드는 고행길입니다. 마침내 하늘과 맞닿은 고창 곰파에 도착했습니다. 산행은 힘들었지만 푸른 하늘을 지붕 삼아 옹기종기 들어선 암자들을 보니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자, 누가 제일 예쁜가?
고창 곰파의 역사가 시작된 수행동굴입니다. 13세기 무렵 만행을 떠돌던 고창 스님이 바로 이곳 동굴에서 크게 깨달음을 얻었는데 그 후 많은 수행자들이 모여들면서 오늘의 고창 곰파가 조성됐다고 합니다.
우리 마음이 작아지면 바늘 끝도 들어가지 않지만 우리 마음이 커지기를 시작하면 이렇게 강대무명하다. 그래서 고창곰파 정상에 올라가서 광활한 허공과 산맥을 보면서 몸도 마음도 모든 것들을 확장하고 키워내는 그런 여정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고창곰파 그 높은 곳을 이번에 순례에 넣었습니다.
고창 곰파 주변에는 무문관 수행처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습니다. 3년 혹은 6년 단위로 밖에서 문을 걸고 두문불출, 목숨을 건 수행을 펼치는 뚠모 수행자들의 토굴입니다. 뚠모 수행자들은 수행기간이 끝나면 눈밭에 들어가서 체온으로 눈을 녹이는 정도에 따라 수행의 깊이를 가늠한다고 합니다. 절대로 눈속임을 할 수 없는 모든 것을 건 수행. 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모양 있는 것은 모두 허망한 것이니 모든 상을 상 아닌 것으로 보면 곧 여래를 보리라. 라다크의 돌산이 거대한 금강경 경판인 양 우뚝 다가옵니다. 왜 수많은 수행자들이 고행의 길을 떠났는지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 몸이 힘들면 마음이 멈추고 마음을 멈춰야 비로소 참나를 보는 시선이 열린다는 사실을 문득 깨닫습니다. 멀리 있는 무엇이 아닌 지금 여기 있는 나를 바라봅니다.
저런 산이 형성될 때까지 바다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그 지층이 쌓여서 이게 바다에서부터 육지로 저렇게 높이까지 융기된 그 시간의 크기를 가늠할 수가 없어요. 정말 무한한 시간, 인간의 <laughs> 머리로는 가늠할 수 없는 시간의 크기가 저 산을 통해서 느껴지는데, 여기서 올라오는 동안에 이렇게 높은 곳에까지 올라오셔서 수행을 하셨을까, 참 대단하시다 생각을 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저 산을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수행이 되겠구나. 정말 생각을 잊게 만드는, 정말 우리 존재의 근본에 대해서 정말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저 산만 쳐다봐도 그런 수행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고창군파에서 내려오는 길, 순례객들의 마음을 다독이는 무지개가 떴습니다.